뭐하냐?
왜?
왜 내 앞에서 그래?
이렇게 이쁘게 하고 가는 거야? 너 아줌마다 정신 차려라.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하지?
아이!
아, 텐트를 못 쳐가지고 내가 진짜. 아, 아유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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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꾸별 저게 빠꾸별인가 이게 빠꾸별인가 이러니까.
엄마는 아기 때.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저희 사무실이고 차를 바깥 타고 가거든요. 오늘. 지금 뭐 차에 이거 뭐 달아준다고 지금 서비스하는 거야?
아, 너무 가볍네요.
카니발 이번에 이십사 년도 신형을 타고 저기 보은으로 캠핑을 가거든요. 캠차 정모를 가요 저희가. 준비됐나요?
제 차도 준비됐습니다. 아, 이거 너무 가벼운데요?
어, 아, 삼십일 킬로미터인데? 저희가 오, 이 컨셉은 캐빈 텐트를 갖고 가거든요.
캐빈 이제 써보네.
뇌물, 뇌물을 하나 먹이고 차를 빌리려고.
마음에 들어 했으면 좋겠다, 그지?
우와.
문 좀 열어주세요.
뇌물이 상당히 커. 오, 좋아.
뜯어봐, 뜯어봐. 차 색깔이랑 똑같은 거길 바라야겠다.
와,
어, 포장, 어, 색깔 똑같습니다.
좋은데?
더뉴, 더뉴 카니발 토프 인테리어거든요.
좋아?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좋아?
<laughs>
<laughs> 그래서 아임반 측에서 너무 감사하게도 이게 선물을 주셨는데 콜로라도는 맞는 게 없거든요.
맞아, 맞아.
카니발로 요청을 해서 선물을 하기로 했습니다. 오케이. 어, 이거 빼고.
어.
오, 대박인데? 아, 오, 딱 맞네.
딱 넣으면 돼. 어, 딱 맞아. 역시.
오, 죽이는데?
어, 되게 고급스럽다. 이렇게인가?
유미님이 직접 선물을 해줍니다.
짜란. 우와, 좋아. 이게 허리가 항상 여기 뜨잖아.
어, 어.
떠서 막 오면 허리 쿠션 같은 거 하잖아. 이게 딱 잡아줘. 좋은데?
진짜 좋은데요?
어.
목 딱 잡아주는 게? 운전하다 잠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단점이 있네. 운전하다 잠들 수도 있다는 거 너무 편해서. 아니, 너무 배 아픈데? <laughs> 너무 이뻐서 배 아픈데 지금?
저녁 때 이제 인수를 받아가지고 짐 다 옮기고 여기 보은으로 캠핑을 갑니다. 집에서 저희도 이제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빠이빠이.
빠이빠이.
열심히 야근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기야, 가자.
어디?
캠핑. 캠핑 가자. 캠핑 가자.
자기야.
잘 살아있네 바지락. 캠핑 가자.
응, 응.
캠핑. 캠핑 가자.
아, 알았어.
해로 캠핑 가자. 캠핑 가자. 캠핑. 캠... <clears throat> 충북 보은으로 캠핑을 갑니다. 카니발. 준비 다 했어?
똥배 많이 피나?
아니, 피 안 나. 뭐 오늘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가는 거야?
이뻐?
음. 지금 이게 그리들 연마제를 제거하는 거예요. 연마제.
안 껐어?
아, 지금 꺼야 돼. 아, 쏘리 쏘리.
어, 웬일이야. 이러다 큰일 나, 자기야. 그러다 또 나한테 혼나지 말고 똑바로 해.
뭐라고?
<laughs> 혼나지 말고 똑바로 하라고. 정신 차려야지.
어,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가는 거야? 너 아줌마다 정신 차려라. 연마 좀 해줄까?
어?
베이킹소다 넣어가지고 연마 해줘? 연마 해주냐고. 연마 해줘?
귀찮아.
아, 아, 아.
귀찮아. 묻었잖아.
여우 벌 쓰는 거 좋아하잖아. 연마 해줘?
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하지.
아, 이기를 닦고 종류를 살짝 이게 여름아, 좋아?
음, 너무 맛있어.
저희 지금 우동, 우동 먹고 비빔밥 먹고 지금 간만에 먼 길이라. 음, 이거 이거 많은 게.
아, 알았어. 안 뺏어 먹어.
가자, 가자. 음,
치즈에?
음, 빵!
종이도 먹으면 안 돼.
<laughs>
혜름, 음,
응, 음, 너무 맛있어.
소시지 맛있어? 육즙이 많이 나와?
음.
배부르다.
응?
그래?
소시지 먹어줄까?
아니, 아빠 먹고 싶어서 그렇잖아.
뭐야?
음. 또 내가, 내가 다 해야 돼?
빨리 텐트 쳐.
어, 충북 보은에 캠차 정모에 놀러 왔어요. 오, 오.
맛있겠다. 바나나 칩이다, 바나나 칩.
와, welcome gift, welcome gift. 모양을 골라요, 모양.
이 골랐어.
그냥 이제 보고 있어. 나 텐트 치고 있을게.
어, 텐트 얼른 쳐.
어?
<laughs> 얼른 쳐.
텐트 치고 있는다고.
빨리 쳐. <laughs> 나 핸드폰 좀.
씹어 먹을 과일 같은 게 있네.
아.
이게 뭐지? 외, 외국말이 써 있는데?
망고, 망고 같은데? 외국말이 아니라 영어 아니야? <laughs> 외국말이긴 하지.
이게 너 요거 하나 먹어. 캠차 정모에서 칠 텐트가 버팔로 캐빈 텐트를 저희가 가지고 왔어요. 클래식 같은 느낌 있잖아요. 캐빈 텐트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삼촌 피는 거 신기해가지고 온 거구나.
영상 찍어드리러 왔어요.
영상을 찍어주려고 왔다고?
네. 이십삼 퍼센트밖에 없는데.
아, 이십삼 퍼센트밖에 없어.
어?
혜연이 잘하고 있어?
어, 엄청 꼼꼼하게 하느라고 미쳐버리겠어. 뭐야? 오! 와, 그대로 가만히 있어봐.
오!
오. 텐트 안 쳤어, 아직?
이게 이너인가? 여보야, 나 지금 이너 텐트를 설치를 못하겠는데?
어? 이너?
여보, 도움이 필요해. 도움이가 필요합니다. 여기가 앞인가? 아, 됐어 됐어. 내가 할게 혼자.
뭐야, 이제 와서?
어?
이제 와서 혼자 한다고? 아까는 텐트, 텐트 안 쳐져가지고 나 그렇게 짜증내더니 왜 갑자기 그래?
이게 지금 버팔로 내가 언제 짜증냈어?
아까 했잖아. 나 모르겠다고. 야, 내 팽개 치려고 그랬잖아.
아, 이 텐트는 내가 혼자 못 치겠으니까 도, 도움이 좀 필요해요. 항상 남자들은 텐트 칠 때 도움이 필요한 법이죠.
나 지금 너무 추워.
아, 그니까
텐트를 너무 늦게 쳐가지고 기다리다가.
원래 천천히 쳐야 돼, 텐트는.
너 원래, 너 원래 토끼라서 빨는 거 좋아하잖아.
어디가 아플까?
<laughs> 알아서 생각해.
<laughs> 저희는 항상 한 번씩은 돌려요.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 텐트를 믿고 맡길 수가 없어.
그 다음에.
뭘 그 다음에야 이제 네가 찾아.
<laughs> 지금 표정 그거 뭐야? 왜 그렇게 한 거야?
어, 벤틸이 안 맞네 여기다. 벤틸이야.
아이, 내 말이 맞잖아.
어.
이씨. 아이.
배 땡겨. 아!
괜찮아? 뭐야?
빨리 해. <laughs> 어, 빨리.
Flirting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돌리는 거 맞지 자기야?
네. 자기야, 뒤에서 이렇게 빼야지.
조정하지 마.
아, 텐트를 못 쳐가지고 내가 진짜. 아.
뭐라고?
아니야.
뭐라 그랬냐?
캠핑 유튜버 텐, 텐트를 이렇게 못 쳐가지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 캠핑, 우리 캠핑 유튜버 아니야.
그러면?
우리 부부 유튜버야.
다리 올려 이제.
어.
오늘 밥은 다 먹었다. 이것저것 먹었더니 배불러가지고. 그걸 어떻게 그러면?
옆으로. 텐트 마음에 들어? 버팔로 캐빈?
내가 친 텐트?
내가 쳤잖아. 네, 어디요? 아, 저기 앞으로요? 의자, 의자 가지고요? 야, 저희 선물 받으러 가는 거.
멋있어.
어.
어, 이게 이게 왜건이. 네네네. 왜건인데 이렇게 앉을 수 있게 소파로도 할 수 있어요. 네.
아, 진짜요?
너무 이거 완전 좋아. 줄 서, 줄 기다리다가 앉았을 수도 있고.
이거 여기 이렇게, 예, 껍데기 이렇게 올려가지고 잠그면은 이제 왜건으로 쓰고.
나 처음 봤어 진짜.
어반 콘크리트예요, 어반 콘크리트.
어.
Whip that cream, baby, pour that sweet on me, baby, shade up. We can cook up, we can stir up when we hook up, just you and me. Whip that cream, whip that, preheat this oven up like five thousand degrees.
어?
It's almost ready, we've been craving this all week.
세팅을 여기다 할 거야?
Baby, you want it, I got it.
저희 미미마트에서 대한민국 최저가로 지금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삼십만 원이 안 되는 텐트.
응.
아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네.
그 혹시 거기 막 어디 막 나오셨던 분들 아니에요?
예, 저희 캠, 캠핑 유튜버요. 캠핑 유튜버.
아, 맞죠?
<laughs> 네네.
그 유튜브로는 두 분이 막 같이 나와서 티키타카 장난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거의 맞잖아.
아,
저희 와이프로 저희가 제가 좀 설명드리자면 이천이십삼 년도 미시즈 코리아 아줌마의 미인 대회 미시즈 대회 일 등 아줌마.
네. 아, 진짜요?
예.
아, 그런 대회가 또 따로 있구나.
네, 우연히.
예, 인스타 십팔만 팔로우 인플루언서.
네.
아, 그러니까 저는 맞아.
아,
인스타로 더 많이 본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유튜브보다도.
인스타그램으로 되게 유명하죠.
예. 어, 일단은 텐트 구경 좀 해봐도 돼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아, 너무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왜냐면 여태가 너무 화려한 텐트를 많이 봐가지고 저 여기도 자갈밭인데 그대로 또 자갈밭.
그냥 일체형이네 이거는. 아, 이 상태로 그냥 쓰는 거네.
그 소리 좀만 줄여줘.
이거 이거 이러, 어, 여기다 설치할 거야?
어, 여기다 이렇게 대각.
따다다다.
우리 이거 씻으러 가자.
어, 일 등 나온 것 같아.
무슨 나왔나?
어. 지금 저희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경품 일 등이 그 브이타프여가지고 지금 누가 탔는지 궁금한데, 여기 정모 온 게 저때 툴레 정모 때 한번 놀러 오고 처음인데 여기는 되게 가족적이다.
다들 경품, 경품 끝났어, 지금. 헬리녹스. 어. 이후로 처음이지. 어, 너무 좋아.
서로 다 친하신 것 같아, 전부 다. 이 제철 백합이야, 백합?
바지랑, 바, 어, 백합이랑 바지랑.
어.
왜 이렇게 커?
꾸미가 이만해요. 노브랜드에서 샀는데.
봐봐, 봐봐.
오우, 이만해. 여기 많은 분들이 나를 보더니 되게 신기해 하시더라고.
응. 왜?
생각보다 내가 좀 잘생겼, 잘생겼는지. 조심해, 조심해. 어우, 씨.
조심해야 될 사람이 대체 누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맞아.
아, 아,
영상에서 봤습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경품 타셨어요?
아, 저 에이치유디.
아, 와, 축하드려요.
아, 진짜요? 와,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즐거운 캠핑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네, 저 여기 있어요.
네, 저희 오늘 여기다가.
쌀로 만든 빵이야. 선물로 주셨어요. 부드러운 빵. 되게 맛있어. 맛있지? 오늘은 뭐 먹을 거냐면
조개와 쭈꾸미!
조개를 넣고 쭈꾸미를 넣은 해물칼국수.
헤어칼국수.
응, 쭈꾸미 볶음도 할 거야.
쭈꾸미 볶음.
응.
그다음에 꽃다발이 넣고 마구마구 넣어야지. 여기에 먹을 게 많으니까 요리할 거야.
어, 뭐 넣을 거야? 요리할 거야? 이따가 할 때 해오름이 좀 도와줘, 그러면? 요리할 때?
아니, 나만의 요리.
Oh my god.
아, 오늘 너무 움직였더니 허리 아파가지고. 오. 안녕하세요.
저희 드릴, 저희 드릴 게 없어가지고 어떡해요, 오늘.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이제 올려도 돼. 여기다 아빠가 삼겹살 구워줄게, 삼겹살.
볶음해야 되는데?
아니, 여기다 하지 말까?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뭐가.
미님이 걱정이 심해가지고 그리드를 오늘은 쓰지 않는 걸로.
삼겹살, 삼겹살, 쌈.
다들 지금 조명 켜고, 와, 너무 이쁘다. 텐트들이 가지각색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침차의 구미 마녀입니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자, 로또 사왔습니다.
어, 우와.
한 장, 한 장. 어, 행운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빕니다. <laughs>
<laughs> 로또 하나 받았어요.
음.
완전 맛있지?
음. 아, 자. 짠. 짠.
짠.
아, 목 따가워?
아, 와, 탄수 왜 이렇게 세? 빼갈 먹으면 목 타들어가잖아. 지금 이거 먹었는데 목 타들어갔어.
쭈꾸미 좀 주세요. 됐어, 됐어, 됐어.
내가 양파를 하나 더 썰어왔어.
어. 쭈꾸미가 살짝, 어.
먹으면서 해.
음.
진짜 맛있지?
노브랜드 쭈꾸미 꼭 한번 드셔보세요. 강추입니다, 강추. 저희 피자입 쭈꾸미 양념.
대박이다.
쭈꾸미 대가리가, 어휴.
야, 이거 사람 뭐야? 얼굴 같아. 사람 얼굴 같아.
어, 아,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왜 징그러? <laughs> 야, 맛있다.
야.
야, 밥 볶아도 맛있겠다. 쭈꾸미도 되게 부드러워. 이거 지금 방금 침도 같이 나온 거 알아?
음.
<laughs>
아, 사장님, 진짜 맛있어요.
무슨 사장님?
어?
<laughs> 무슨 사장님?
그냥, 그냥 사장님.
아, 이거 미쳤는데?
아, 지금 새우랑, 어?
얘 섰어.
어?
아니, 얘 대가리가 섰다고.
아, 왜 그래요, 진짜.
아니, 아니,
오늘 사람들 많아 죽겠구만. 백, 백 팀이 와 있어, 여기 지금.
아니, 근데 얘가 너무 발딱 서 있었잖아. 서 있잖아.
여기 새우랑 쭈꾸미랑 새쭈삼. 이렇게.
음. 야, 저기 미쳤다, 이거 진짜.
새우 어때?
쫄깃쫄.
어?
쫄깃쫄깃해.
한 따까리 할까?
쫄깃.
새우 쫄깃쫄깃.
칼국수 하자.
나 지금 또 땀나기 시작했어. 멸치 육수를 지금 살짝 낼 거예요. 와, 와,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방금도 너무 맛있지? 자기야.
어?
<laughs> 콩물도 같이 먹는 거 아니지?
아, 머리 대박이지?
와우. 어.
살살 풀어줄게요.
시작.
새우 들어가지고 양념들을 다 넣어.
또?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나만 믿어. 진짜.
자기야, 그거야. 그, 어, 땡가네.
육안에
그거보다 솔직히 국물이 더 진해. 진짜 미쳤다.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지? 어, 자기야. 야, 이거, 자기야.
팔어?
어, 해물탕집 할까? 이거 칼국수집 할까?
아, 진짜 미쳤네. 너무 맛있다. 조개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어, 파김치에.
나가서 먹는 것보다 이렇게 재료 사가지고 집에서 해먹는 게 찐이야.
와, 바지락이 철이거든요.
먹어봐. 조개.
바지락이. 여러분들도 바지락이랑 이렇게 백합 조개 사서 한번 드셔보세요.
제철 음식 해가지고 드셔보세요. 진짜 찐이에요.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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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맛집 칼국수 같아.
어, 진짜.
바다, 바다 냄새 나고, 그지?
어.
지금 심지어 파도 안 넣었어.
그러게?
어, 이거 나밖에 없지.
어, 이건 진짜 술국이야, 술국. 해장하러 먹어 왔다가 또 술 먹는 거.
어, 진짜 어마무시하다.
그러니까. 그거 괜찮겠어? 안 잘라 먹어도 돼? 엄청 큰데?
음.
난 이런 걸쭉한 게 좋다. 알잖아, 나 끈적끈적하고 걸쭉한 거 좋아. 하얀 국물에?
왜 그래, 자기야.
아니, 딱 이거잖아. 하얗고 맑은 국물에 끈적끈적하고 걸쭉한 지금 이거 딱 이거.
그지 않아? 진짜 맛있지?
요리를 진짜 잘해요. 어, 캠핑에서는 요리를 많이 못 보여드렸는데 요즘에 이게 조금 조금씩 이제 하기 시작했거든요. 우리, 우리 집 저녁 담당이에요. 아침 담당. 아침은 가벼운 사과로. <laughs> 난 아침 담당. <laughs>
와, 와, 와.
음.
저희 미미마트에서 판매 중인 어, 어. 아, 좋다. 이게, 이게 이중연소 화로대거든요. 기존의 거는 조립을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대로 통으로 들고 다닐 수가 있으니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어?
안 쓰신 분들은 몰라요.
맞아. 이거 써보면 알아.
한번 쓰면은 얘는 못 멈춰요.
빠꾸 연기 맛있겠다.
빠꾸? 아, 빠꾸 하늘에 있으니까?
빠꾸가 하늘에 있으니까 누가 누가 빠꾸면 빠꾸 얘기하니까 우네.
미야.
울고 웃으면 털난
갑자기 왜 울어?
아니, <laughs> 빠꾸 얘기하니까.
빠꾸.
어?
빠꾸 얘기하니까.
현어, 왜 엄마 울렸어?
안 울린 거야. 그냥 빠꾸 보고 싶어서 그런. 말한 사람이 원래 울린, 울린 거란.
뭐라 그래?
빠꾸별, 저게 빠꾸별인가 이게 빠꾸별인가 이러니까.
보고 싶어서 갑자기?
왜 더 울어?
네. 어, 음, 빠꾸도 보고 싶은데 그 파사도 보고 싶어. 그 파사도 괜찮대?
응.
엄마가 빗자루 찌는 거.
<laughs> 엄마가 찔린 거 아니야. 실수지.
빠꾸 보고 싶어?
빠꾸.
응.
음, 나도 빠꾸 보고 싶어. 엄마는 빠꾸가 아기 때 제일 사랑했던 강아지.
맞아.
엄마는 아기 때 어, 빠꾸도 빠꾸 좋아했어.
맞아. 나 빠꾸 좋아했어. 아니, 내가 며칠 전에 빠꾸 생각을 했었거든, 안 그래도. 어젠가 오늘인가 했었는데.
어, 어, 그런데 옛날에 어, 그, 그거 빠꾸 사진집 보지 마.
알았어.
지워.
<laughs> 왜 지워?
지워. 빨리 지워. 나는 너의 김,
아, 여보야. 저, 이, 지금 이제 여보가.
아니, 잘 준비하자. 어, 피곤해.
그,
오늘 진짜 피곤하다, 그지?
어.
김예비.
아,
아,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일부러 그러는 거지, 너.
뭐를.
시끄러워.
아유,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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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회수 잘 나온다고 지금 또 나한테. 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제조기예요, 진짜. 아니, 진짜 뭐 하냐고. <laughs> 어, 어.
뒤태 보고 반했어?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야, 너 그 강아지처럼 강아지가 암컷 냄새 맡으니 지금 내 뒤에서 그러고 있던 거야? 채취를?
니가 지금 이거 치우면서 그렇게 한 거 아니야.
내 채취를 지금 그렇게 한 거야?
아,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이쁜 건 알아가지고 또, 아유. 아유.
아, 뭐해?
아유, 아유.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진짜?
네.
이런 걸 하나 들고
네.
이 자세 하면 여기 겨드랑이랑 풀어줘서 되게 좋아.
너 일부러 노리는 거야?
왜, 왜, 왜?
지금 나 일부러 어떻게 하려고?
아니, 이거 스트레칭 아니라 네가 좋다며.
기계가 왜 연결이 안 되지? 왜?
왜 내 앞에서 그래?
아니, 불 끌라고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형님이 자나?
자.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사랑.
빠이빠이.
빠이빠이.
내일 만나요. 빠이빠이.
어.
자.
아, 우리 오늘 구독, 좋아요 한 번도 얘기 안 했다.
아, 정신이 없어서 그래.
아,
맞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나이.
Good night.
어.
왜?
정신 없어서.
햇살이 장난 아니야.
어. Good morning. 아, 뭐해? 뭐하냐?
어?
지금 뭐하냐, 나한테?
뭐가?
Flirting 하는 거야?
뭐가?
뭐야, 앞에. 지금 얼굴, 서로 얼굴 앞에다 대고 지금 뭐 들이댄 거야?
큰일 나.
뭐가, 아니, 네가 지금 얼굴 앞에다 지금 갖다 댔잖아.
아니, 조, 조명 뺀 거잖아.
지금 나한테 flirting 하는 줄 알고.
무슨 flirting.
어.
지금 뭐하냐?
얘 flirting 아니야? <laughs> 저거 왜 뺏어 말아.
아니 너가 또 뭐라고 할까봐. 좀 정리 정리 좀 하자.
오, 감기 걸렸네.
어.
주물러. 많이
아, 나 진짜 이 주물러 이것 때문에 진짜 안마 이거는 남편들의 이, 이
아니 근데 다리가 내가 많이 잘 부어서 그렇잖아.
굿바이 키트 받으러 가자. 굿바이 키트 빨리.
혼자 눈 돌아간 거지 선물에.
아무도 눈이 돌아가.
증정 이런 거에 눈 돌아가잖아 지금.
이게 우와, 굿바이 키트 받으러 왔어요.
아, 청자분 너무 이쁘신데요? <laughs> 이거 봐.
네. 웰컴 키트는 다 써서 못 드렸고.
이거 키트. 구...
어. 너 들 수 있어?
어, 여기고 여기를 잡아야 돼.
어.
오, 좋은데.
오. 오. 오, 대박.
오.
우와. 벌려줘. 벌려.
벌렸어. 얼마나 더 벌리라는 거야? 이렇게 벌리는 거 좋아해. 일 벌리는 것도 좋아하고 뭐 이것저것.
여보야, 여기 사람이 많잖아. <laughs> 어? 어?
내 창피해?
아니, 안 창피해. 여보가 창피하면 안 되지.
아, <laughs>
아, 뭐 하냐고.
설거지 해야 되는데 어떻게 설거지 해야 돼? 아, 어, 잠깐만. 오,
오.
오, 잘 되는데?
오.
내가 할게.
어, 엄마 이거 조금만 하고 네가 해?
불스원샷 시그니처. 안녕하세요, 티니미입니다. 저희가 요번에 네이버 카페 캠차 이백사십만 회원수를 보유한 캠핑 카페인데 특별한 하루를 보냈어요.
음, 너무 감, 너무 감동인 하루, 하루였지.
음. 어, 그치, 그치.
응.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캠핑과 차박 카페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꼭 네이버에다가 캠차라고 검색을 하셔서 카페에 가입하셔가지고 되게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요.
음, 어, 어.
저희도 가입해서 가입 인사도 하고 그랬거든요.
활발한 활동을 하면 되게 즐거웠거든.
어, 어.
여기 계신 분들이 다들 가족, 가족과 같이 막 되게 행복하게 캠핑하시는 분들이어가지고.
대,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구독자분들도 많이 만나가지고 막 찐 구독자분들도 만났어요.
음.
우리도 빨리 정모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는 못할 것 같고, 어, 소규모로, 소규모로 저, 저희 아웃사이더기 때문에.
아, 우리는 안 되지. 우리 사이, <laughs> 저희는 소규모로. 어. 덕분에 너무 즐겁고 너무 재밌게 선물도 많이 받아가지고.
맞아. 저희 인터뷰 진행했던 그 재벌티비도 아, 구독 안 되신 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어, 난민촌 버팔로 이 카사 캐빈 텐트를 가지고 왔는데 정말 만족하게 지금 사용을 잘 했던 것 같아요.
난민 이제. 응, 응, 응. 맞아, 맞아.
사 인 이상이었을 때 전실이 살짝 좁으니까 이 미미마트에서 대한민국 최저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저번 <laughs>
삼십만 원 이하로 이, 이 정도 텐트면은 정말 초...
맞아. 진짜 초특가지. 밤이 너무 잘 와.
잠이 솔솔 와. 안에가 다 암막이어서 안에 내부 플라이까지 다 있어서 결로는 아예 없더라고요.
<laughs> 어. 맞아. 예.
정리하자. 이거 플라이부터 벗겨야 돼.
어. 어.
위에 플라이가 하나가 박혀있고, 오, 카니발 많이 실리네. 콜로라도에 있는 거 다 때려넣는데. 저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 어, 더워.
집에서 봐요.
어? 뭐라고?
바이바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했어?
집에서 봐야 하는데.
아, 집에서 봐요? 오케이.